미안합니다. 왜 이러는 여자라서.
이 무슨 컨셉이에요?
가을 여자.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당장 이 우유 환불해 와요, 빨리.
여보, 제발 우유에 관심을 좀 갖고 삽시다.
저 관심 진짜 많아요, 우유에.
우리가 매운 음식을 먹으면 입안이 얼얼해지잖아요. 이때 마시면 진정되는 음료가 바로 우유인데요. 뉴멕시코 주립대학교 칠리 소스 연구소에 따르면요.
칠리 페퍼 연구소에 따르면요.
고추에는 매운맛을 느끼게 하는 물질 개코망신이 있는데요.
캡사이신이 있는데요.
우유 속 단백질이 혀에 남아있는 캡사이신을 씻어내서 입안의 매운맛을 가장 빨리 완화시킨대요.
아, 우유구나.
또 문지방 함량이 높은 우유,
유지방 함량이 높은 우유. 유지방!
녹여서 매운맛을 덜 느끼게 할 수 있대요. 반면에 그냥 물을 마실 경우에 큰 효과가 없는 이유는 이런 지방 성분이 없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물 먹어도 물 막 머금을 때만 좀 괜찮고 마시면 그냥 바로 다시 매워지는 게.
그렇지. 넘기면. 내가 이런 걸 다 알고 우유를 산 사람이라고요?
그래도 안 되는 거는 듣고 있어요.
그랬어요. 연애시장 우리 함께 먹었던 떡볶이 정말 매웠잖아요.
나는 모르죠.
왜요?
지금 다 먹었지.
양이 얼마 안 되더라고요. 맛있.
근데 입안에 없다고 내가 넘겼다.
엄마 세상에.
어쨌든 마시면 환불 못 하잖아요. 우유. 빨리 환불해 와요.
안 돼요. 나는 이 우유를 커피에도 넣어 마시면 이 커피가 됩니다. 엉엉엉노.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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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물.
저는 사실.